조국혁신당이 오는 15일로 예정된 정부 주최 광복절 경축식에 참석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조국 조국혁신당 대표는 9일 김영석 신임 독립기념관장 임명에 항의하는 차원에서 15일 8.15 광복절 기념식에 참석하지 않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조국 대표는 이날 자신의 SNS에서 이종찬 광복회장님 표현을 빌리자면 밀정들이 국정을 갖고 놀고 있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그는 용산 어느 곳에 있는 밀정이 사전 각본을 짜고 뉴라이트 역사관을 가진 김영석 고신대 교수를 관장으로 앉혔다며 그런 김 관장이 참석하는 행사에 갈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김보협 조국혁신당 수석 대변인도 이날 최고위원회의 직후 당 차원에서 불참을 결정했다며 이종찬 광복회장이 불참 예정이어서 친일 밀정 정권이 주최하는 8.15 경축 행사엔 참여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황운하 원내대표는 일제시대 우리 국민은 없었고 일본 신민만 있었다고 주장한 김영석 교수를 독립기념관장으로 임명했다며 일본의 역사 왜곡에 맞서 국민 손으로 건립한 독립기념관에 친일 정권이 오물을 뿌리는 형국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윤석열 정권은 나라를 망가뜨리는 것만으로는 성에 안 찼는지 대한민국을 재생할 수 없는 나라로 만들 작정인가라고 반문하기도 했습니다. 앞서 국가보훈부는 지난 6일 임기 3년의 독립관장직에 김 관장을 임명했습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좋습니다. 안 가든 말든 관심이 없어요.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